예, 안녕하세요. 황세준 원장입니다. 새해 들어서 첫 촬영이네요. 이제 12월 달은 또 연말이라서 많이 다들 다 바쁘셨을 거예요. 연말이라서. 그래서 또 새해 들어서 이제 연말에는 또 촬영을 많이 못해서요. 기술 영상 컨텐츠가 많이 못 올라갔거든요. 그래서 새해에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기술 영상, 도움이 되는 영상을 좀 많이 제작할 예정이니까요. 지속해서 시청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드라이브를 걸 때 회전을 주는 방법, 회전을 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가지고 한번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. 회전이라고 하면 뭐 굉장히 중요하죠. 드라이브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한 부분인데요. 많은 분들이 이 회전 주는 부분을 조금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나는 좀 임팩트 위주로 드라이브를 많이 파워 있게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이게 초급자, 중급자 분들이 처음 이제 드라이브를 배우시거나 하실 때 예를 들어 뭐 힘있게 파워 있게만 너무 이제 몸동작을 너무 크게 쓰신다거나 하면 당연히 게임 하실 때는 확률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게 드라이브의 근본적인 건 물론 이제 뭐 자세도 있고 모든 게 많지만 그래도 회전을 준다는 거는 꼭 잊지 마시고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. 이런 걸 좀 간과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요. 이런 점들을 좀 체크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초심자 분들, 중급자 분들까지도 제 생각에는 이제 요즘에 드라이브를 조금 연습을 많이 하고 계신다, 드라이브에 중점을 많이 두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른 것보다 우선은 회전량, 내가 얼마만큼 회전을 자유롭게 회전을 많이 줄 수 있고 덜 줄 수 있고 조절할 수 있게끔만 하시면 굉장히 드라이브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요. 이런 점들을 좀 체크해서 회전 주는 걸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해 보시면 뭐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드라이브를 할 때는 물론 스피드, 파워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한데요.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얼마만큼 내가 좋은 구질의 회전량을, 질이 좋은 회전을 걸어서 상대방이 사실 이제 어려운 볼을 이 시합에서 넘기게 되면 사실 상대방한테 역습을 당할 때가 많으실 거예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역습을 당하는 이유가 물론 볼의 스피드가 떨어져서 역습을 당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도 맞는데요. 내 공이 얼마나 무게가 얼마나 있는지, 회전량이 얼마나 좋은지. 근데 사실 볼이 조금 스피드가 떨어져도 회전량이 굉장히 많다면 사실 생활체육 입장에서는 쉽게 역습을 하거나 뭐 푸시를 하거나 그러기가 상당히 좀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을 봤을 땐 임팩트 위주를 하시는 것도 물론 좋은데요. 어려운 볼이나 이런 거는 이제 회전을 좀 주면서 컨트롤 할 수 있는 게임할 때 그렇게 구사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문제는 그거예요. 모든 볼들을 다 세게 강하게만 칠 수 있냐, 또 모든 볼들을 다 회전 위주로 거냐, 이건 아니고요. 상황마다 임팩트를 써야 할 때는 임팩트를 써주시는 게 맞고요. 어려운 볼들은 또 회전 위주로 하시는 게 맞고, 그래서 이 상황 상황마다 필요한 다 이 순간순간마다 이제 임팩트를 써야 될지 회전을 써야 될지 그 순간순간마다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요. 그런 점들은 이제 회전 위주의 드라이브를 내가 감이 있다면 어차피 그건 내 하나의 기술이니까요. 그런 것도 좀 좋으신가, 이 회전을 어떻게 걸어야 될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선수들도 뭐 시합하는 영상을 또 많이 이제 보시는 분들은 뭐 선수들도 사실 임팩트를 많이 쓰죠. 회전 위주보단 사실 강하게 임팩트 있게 들어가는 게임할 때 타구가 많은데, 뭐 한 가지 또 생각하셔야 될 건 선수들도 어려운 상황, 예측하지 못할 볼들은 임팩트 위주가 아닌 회전 위주의 볼을 걸 때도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게 회전이 왜 중요하냐면 생활체육분들이 이제 시합을 하시다 보면 이제 볼을 좀 넘겨야 될 때가 사실 있잖아요. 뭐 선수처럼 다 강하게 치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요. 그럴 때 내가 그냥 볼을 넘기느냐, 아니면 그 짧은 시간에도 이 순간의 회전량을 체크를 해서 이 무거운 볼을 보낼 수 있느냐의 차이인데요. 사실 넘기면 역습 당할 수 있는 좀 상황이 많죠. 이게 넘기게 되면. 근데 하지만 회전을 조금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다면 역습 당하는 것도 좀 방지가 되고요. 어려운 볼 처리도 가능해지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확률도 좀 높아지고, 이런 게 종합적으로 있기 때문에 회전 주는 거를 조금 더 심도 있게 좀 생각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. 회전을 잘 주시게 되면 추후에 임팩트하고도 연결돼서 더 좋은 임팩트, 더 안전하고 더 힘 있는 임팩트를 쓰실 수가 있는데요. 사실 임팩트만 놓고 봤을 때 어떤 분들은 임팩트는 그냥 소리도 약간 스매싱 느낌도 나고 약간 때려주는 게 아닌가라는 얘기도 많이 좀 하시더라고요. 근데 임팩트 있는 드라이브가 소리가 이제 좀 딱 소리가 나고 이렇게 해서 그렇지만 그것도 드라이브의 일종이고 회전이 분명히 들어간다는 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추후에 좀 더 좋은 임팩트를 쓰고 싶으시다면 지금 뭐 초심자, 중급자분들, 또 아니면 드라이브가 좀 약한 이제 상급자 치시는 분들도 회전을 체크해서 내가 얼마만큼의 자유롭게 회전을 쓸 수 있나, 내 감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하신 다음에 하시면 추후에 임팩트 쓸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. 이 점 꼭 체크하셔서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.